네, 이제 끝으로 우리 오 번 커버 부품만 부품도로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아, 우리가 일단 오 번 커버가 이렇게 지금 볼트가 사십오 도 이렇게 회전돼서 체결이 됐는데, 음, 이게 이제 우리가 부품도 조립할 때 이렇게 돌려서 조립하면 된다고 말씀드리면서 굳이 저렇게 돌아갈 필요 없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우리가 모델링은 원래대로 했기 때문에 오 번 같은 경우는 이 정면도 하나만 그려도 어, 모든 표현이 다 됩니다. 커버 같은 경우는. 그래서 한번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자, 오 번 배치에서 기준 쭉 가져와서 정면도만 하나 이렇게 그려놓고, 자, 여기다가 전체 그냥 온단면도 할 거기 때문에 스케치, 그래서 얘보다 크게 사각형을 이렇게 그립니다. 음, 그래서 breakout으로 이 코너를 하나 잘라주시고 숨은 선도 이렇게 없애주시고, 자, 여기서 이제 중심선을 쭉 표현을 할게요. 자동화된 중심선, 일단 나올 수 있는 건 다 나오라고 눌러준 다음에 확인 버튼 누르면, 어, 필요한 게 다 들어갔습니다. 자, 이 상태로 좀 진행을 해볼게요. 자, 여기서 보면 치수를 쭉쭉 기입할 건데, 여기 지금 뭐가 조립돼요? 어, 오일 실. 자, 이 오일 실 조립되는 부분의 공차가 뭐라고 나왔냐면, 아까 우리가 확인을 했, 베어링 공차 확인하면서 봤는데, 얘 보니까 오일 실 구멍은 공차가 에이치 에잇이다. 자, 그것만 지켜주시면 되겠고, 나머지는 쭉쭉쭉 조립, 어, 뭐냐, 기입을 하면 되는데, 한번 해볼게요. 네. 자, 주석에서 치수로, 요거는 그냥 관통 구멍이죠. 그죠? 십구 파이 하나 넣어주시면 되고, 확인을 한번 해보자면, 예, 그냥 관통 구멍이에요. 네. 그 다음에 오일 실은 요 치수를 삼십, 공차가 에이치 에잇. 네. 이게 몇이죠? 어, 에이치 에잇, 샤프트는 해당 없음. 그 다음에 여기가 참 애매한데, 이제 R과 R 들어가서 이게 이제 딱 정확하게 안 잡힐 거예요. R이 이제 부족한 상황 가운데서 들어가서. 그래서 이거는 넣어서 치수가 원하는 값이 안 나오면은 좀 바꿔주는 이렇게 조금 그 작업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나오네요. 이게 사십 점 일, 한 여기 교차되는 R과 R이 만나는 점을 찍어볼까요? 음. 한 사십 점 팔이 나오는데, 요거는 뭐 근접한 사십일 정도로 치수를 좀 바꿔주겠습니다. 저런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정확한 치수로 바꿔주고요. 저장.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지름 치수 여기도 쭉쭉 기입하기 전 여기 기입해 볼게요. 여기도 바이 삼십이. 자, 여기는 공차가 들어가요. 자, 여기는 끼워 맞춤이 되죠. 그렇죠? 근데 일반적으로 특별한 경우 아니고서는 축 부분에다가는 그냥 일반 끼워 맞춤 됐을 때는 저희가 지 식스로 넣기로 했으니까 바이 사십 선형 지 육. 네. 그리고 음, 여기까지 넣은 다음에 한번 조금 쳐다보도록 할게요. 어, counterbore도 정리를 해주면 되겠네요. 그냥 우리가 맞게 모델링만 했다면 쭉쭉 치수기만 하시면 돼요. 얘는 여기가 파이 팔, 그 다음에 여기가 어, 개수가 네 개니까 사, 아이고, 앞쪽에다가 사, 소문자 X 한 칸 띄고 이게 파이 사 점 오. 그 다음에 counterbore 깊이는 이 선에서 이 선까지. 음. 자, 이렇게 깊이까지 넣어주시고. 자, 그 다음에 counterbore feature는 그냥, 네, 그냥 여기서 센터에서 센터까지 넣으면 되겠죠. 여기가 파이 오십. 저장 한번 해주시고. 그 다음에 끝으로 전체 외형 치수를 여기서 하나 넣어주겠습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음, 파이 육십이. 자, 그러면 어느 정도 정리가 끝났고요. 여기 이제 깊이에 대한 치수를 넣을 건데, 거리 요거는 뭐 그냥 음, 아, 여기 공차 하나 넣어야겠네요. 여기서 여기까지 치수가 중요해요. 예. 그래서 저는 일단 여기서 여기까지 치수 하나 구를 주고, 이건 이따가 공차를 좀 넣도록 하겠고, 그 다음에 별도로 여기서 여기까지 치수를 조금 따로 이렇게 주도록 할게요. 칠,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 치수를 음, 십구 이렇게 치수를 주고, 네, 오일 실브는 우리가 상세도를 표현해 줘야 되기 때문에 이 구멍에 대한 깊이를 이렇게만 음, 넣어주겠습니다. 저장 한번 해주시고, 자, 우리가 오일 실 치수 넣을 때 좀, 어, 규격을 좀 확인하셔야 될 게 있는데, 오일 실브로 한번 보면, 자, 여기에 있는 표면 거칠기 지켜주면 되고, 각도랑 여기 맞게 넣어주는데, 요 B값, 어, B, L, L값이죠. L값. L값 말고 이제 B값은 잠시만요. 아, 이게 특별한 게 없기 때문에 요대로 그냥 B값 그대로 넣겠습니다. 원래는 조금 더 깊이 있게 파줘야 되는데, 음, 일단 여기에 특별한 게 지시가 안 돼. 규격에는 지금 없자, 없거든요. 이게 값이. 네, 규격에는 지금 값이 없어서 원래는 전체 깊이 값에 원래 그 폭에 따라서 약간 한 영 점 이 또는 영 점 삼 정도 더 깊게 파줍니다. 지금도 이렇게 오일 실보다 지금 구멍의 깊이가 더 깊잖아요. 그죠? 약간 지금 보이시죠? 네. 근데 이 규격에는 따로 그 부분이 표현이 되어 있지 않아서 현재 우리가 그 공단에서 제공하는 피디에프 파일에는요, 그래서 있는 그대로, 어, 표현을 좀 해주겠습니다. 자, 여기도 똑같이 view에서 상세도 자, 여기다가 이렇게 해준 다음에, 자, 아, 제가 해줬어야 되는데 또 이렇게 놓쳤으니까, 그래서 오른쪽 눌러서 옵션, 부드러운 절단 쉐입, 옵션, 전체 상세 경계까지 한 다음에 치수를 넣을게요. 그래서 여기까지 모따기 요 거리는 영 점 팔, 음. 그 다음에 치수로 여기서 여기까지는 음, 팔 밀리미터, 그 다음에 각도가 여기서 여기까지는 삼십 도, 그리고 여기가 알 영 점 오. 네, 여기까지 하면은 저 view에 대한 상세도가 어, 작성이 됐고요. 어, 깊이까지 다 들어갔죠. 음, 특별히 해줄 건 없고, 끼워 맞춤 공차랑, 아니, 조립 공차 하나랑 기하 공차만 넣으면은 이제 이 예제는 완성이 될 것 같습니다. 어, 표면 거칠기도요. 자, 먼저 조립 공차는, 자, 여기 있는 돌출부 여기 구 부분에 대해서 마이너스 공차를 줘야 돼요. 이제 아, 전체적으로 제가 뭐 도면 해독과 관련된 내용을 설명을 드릴 때 이런 부분을 상세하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지만, 여기서 만약에 구 부분이 일반 공차가 돼서 플러스가 됐다. 물론 우리가 이런 규격품 베어링은 제로로 보고 칼라 기어, 칼라 커버 이런 것들이 플러스가 됐다라고 한다면 최종적으로 커버가 닫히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거는 무조건 마이너스가 되도록 하기 위해 여기다가 큰 공차 값이 아닌, 공차가 크게 누적되면은 그것도 어, 틈새가 굉장히 커지죠. 그래서 여기서 마이너스 영 점 영이, 마이너스 영 점 영으로 이렇게 들어가겠습니다. 옵션 화살촉 외부로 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자, 그다음에 여기서 이제 그 표면 거칠기 기호는 여기 오일 실부는 여기 동일하게 적용해 주시면 돼요. 여기가 어, 에이치 에잇 부분이 Y고 여기 각도 부분이 X네요. 이 뒷면은 여기는 따로 표현이 안 되어 있지만 여기도 X로 해주시면 되는데, 자, 이 부분이 X고 이 각도 부분이 X고 끼워 맞춤된 이 부분이 몇이냐면 Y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냥 끼워 맞춤 되면 전부 다 네, X를 넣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닿는 면, 여기도 베어링 닿는 면이나 뭐 특별한 게 측면에 닿으니까 얘도 X, 개스킷 닿는 부분도. 그 다음에 그냥 일반 관통구멍 이런 데는 이제 관통만 되면 되기 때문에 표면이 고르지 않아도 되거든요. 막, 예, 그냥 각 일반적인 예, 드릴이나 이런 거 카운터 땄을 때는 전부 다 우리가 W를 줍니다. 표면에.
네. 자, 이렇게 해주시고 끝으로 이제 형상공차를 넣을 건데 조금씩 정리한 다음에 어떻게 넣을 거냐면 조금씩 이렇게 뺄게요. 네. 자, 이제 보통 이런 커버류는 어, 기준을 잡을 때 datum 기준을 여기 조립되어 있는 여길 기준으로 뭐 오일 실 정도, 네, 측면 정도를 흔들림 공차를 줍니다. 그래서 어, 여기다가 음, 이건 D겠죠. 올리고 그 다음에 음, 여기다가 흔들림 값은 전부 다 영 점 영일일, 어, datum D 해주시고 이렇게 잡을게요. 그 다음에 여기는 또 이렇게 잡아서 영 점 영일일 흔들림 D 이렇게 잡아주시면은 좀 안 맞는 것만, 네, 이런 것만 약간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끝으로 마무리하려면 여기 W, X, Y가 다 들어갔기 때문에 얘는 아, 일 번 요거죠. 네, 요걸로 이게 부품 번호가 오 번까지 해서 넣어주시면은 커버 부품, 음, 도 커버 부품에 대한 부품도 작성도 이렇게 해서 완료가 되었습니다.